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 우리는 테슬라의 가장 대담한 차량 사이버트럭에 대한 놀라운 예측과 사이버트럭과 관련된 신기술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애플의 최고 전문가로 널리 알려진 궈밍치의 예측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는 얼마나 많은 사이버트럭이 제작될 것인지 그리고 그 차량이 테슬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 말했습니다. 궈밍치에 따르면 2023년 말에는 100에서 200대의 사이버트럭만 고객에게 전달될 것으로 보이지만 2024년에는 10만 대, 그리고 2025년에는 24만 대 이상이 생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이버트럭의 혁신적인 디자인은 2030년까지 경쟁력을 유지할 것이라고 궈밍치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트럭의 후속 모델이 나오긴 하겠지만 그것은 2030년대 후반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멕시코 바하에서 테스트 중인 두 대의 사이버트럭에는 특별한 것이 달려 있습니다. 최근에 사진에서 보듯 이 두 대의 차량은 Starlink 모빌리티 위성 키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대의 차량은 더 작고 슬림한 Starlink 안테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SpaceX가 더 작은 Starlink 안테나를 개발 중일 수 있다는 추측을 낳았습니다. 이것이 만약 차량에 장착된다면 일반적인 차량에서도 위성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은 테슬라의 미래를 대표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사이버트럭의 성공과 함께 올 가능성이 있는 기술적 혁신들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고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